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제이엔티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고점 만들어 두었던 이만 이천 원대 오늘도 뚫지 못하고 윗꼬리를 만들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제이앤티씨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되고 이 전 고점 분명히 뚫을 수 있는 시점인 건지 아니면 지금이 고점인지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제이엔티씨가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이 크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시점인데 왜 이렇게 상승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려야겠죠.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제이앤티씨 단독으로 기사가 난 게 나오실 텐데 유리기판 사업에 진출을 했고 이천이십칠 년부터 양산이 목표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우선 여러분들에게 이 유리기판이 어떤 건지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기존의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 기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플라스틱 기판 대신 유리기판을 사용하게 된다면 전력 소모량 자체가 삼십 퍼센트 이상 절감이 되는데, 단순히 전력 소모만 절감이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발열이 심해짐에 따라서 반도체 성능 자체가 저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전력 소모가 줄어든다는 말 자체가 전력 소모로 인한 발열 자체가 잡히게 되고 그로 인해서 반도체 성능 절감에 대한 부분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삼십 퍼센트 이상의 전력 소모를 절감하면서 이로 인해서 반도체 성능 자체가 즉각적으로 상향될 수 있는 그런 획기적인 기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최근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에이아이 산업 증가에 따라서 반도체, 특히 고성능 반도체 에이치비엠에 대한 중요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에이치비엠의 핵심적인 부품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 유리기판, 이 유리기판에 대한 핵심적인 수혜 종목이 제이엔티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이천이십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런 핵심적인 재료를 토대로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눌리는 부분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앞으로 이 전 고점인 이만 이천 원 뚫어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앞으로 이 반도체 관련 유리기판에 대한 호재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이만 이천 원 전 고점은 충분히 뚫어줄 수 있는 시점이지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천이십칠 년부터 본격적으로 생산이 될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직접적인 매출로 이어질 때까지 기간적인 여유가 많이 남아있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 고점 이만 이천 원을 이 유리기판 관련 섹터에 대한 호재들이 나와주기 전까지 단기간에 뚫어주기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이 전 고점 뚫어주는 시점부터 시작되는 대세 상승, 여러분들 수익률 자체가 달라질 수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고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이라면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만 팔천 원에서 만 구천 원 이 저점 라인까지 주가가 내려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제가 단순히 이렇게 지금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해 주었기 때문에 이야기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사월 구일자 주가가 음봉 나왔을 시점에 제가 사월 십일 투표로 인한 공휴일에 이미 영상을 올려두었습니다. 이 제이앤티씨 오 일 전에 올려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악재 없는 하락, 그리고 오늘 음봉에 개인만 뺏겼다고 제가 모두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제가 제이엔티씨에 대해서는 이미 확인을 하고 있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매일같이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덟 시 반부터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가 있었는지, 그리고 장 시작하게 된다면 오늘 만들어지고 있는 일봉들에 대해서, 그리고 이 거래 대금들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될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제이엔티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릴 이 보고서, 제이엔티씨에 대한 보고서 제가 모두 정리를 해두었고요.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보고서 내용 보시게 된다면 앞으로 이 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 계약 일정들 제가 모두 관계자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고요. 이를 토대로 이번 사월달 말에 터질 주요 공시 내용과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각 증권사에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이 수급들에 대한 추정치가 있는데, 이 수급 추정치를 통해서 제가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당시 음봉 나왔을 때도 이번 음봉에 개인들만 매도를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던 거고요. 지금까지 확인된 이 세력 물량 추정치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될지 제이엔티씨에 대한 대응 방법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를 보시고 마음 편히 제이엔티씨에 대해서 대응을 하시면 되신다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 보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제이앤티씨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시고요. 저한테도 언제든지 물어보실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이앤티씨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 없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단타 매수 종목들, 시가 매수 종목으로 장 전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홈페이지 제가 지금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상단과 하단에 배너들 움직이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 홈페이지 내에 자체적으로 표시되어 있는 시간을 보시게 되더라도 오늘 사월 십오일 장 전에 제가 이백칠십일 분에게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오늘 보내드렸던 디아이와 이구산업에 대해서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이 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장중에 십팔 퍼센트 이상 올라가서 강하게 상승 보여주고 있는 모습 보이실 거고요. 이구산업 현재 주가 십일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지만 장중에 이십삼 퍼센트까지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큼 여유있게 주가가 올라가 주었던 종목입니다. 보시게 된다면 거래대금 자체도 충분히 터지면서 주가가 상승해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할 때 여러분들 물량으로는 호가에 대한 영향이 전혀 없을 만큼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매도를 하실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이 유튜브 생방송 제가 매일같이 키고 장 아홉 시부터 장 시작하게 된다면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 잡는 방법, 매도를 끝마칠 때까지 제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는 거죠. 이렇게 제가 매일같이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 종목으로 매매를 하실 때 여러분들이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고요. 어떤 종목들을 어떤 기준으로 잡아야 되고 매도 매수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기법에 대해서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 단타 종목만으로는 아무래도 본업 때문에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보면서 대응이 조금 어렵다, 시간이 조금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스윙 종목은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오십 퍼센트 물량은 일 차 매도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 끝까지 추세 보면서 제가 대세 상승 끝날 때까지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번에 매수를 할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이미 대량 매집이 시작된 정황에 대해서 이미 포착을 했고요. 이뿐만 아니라 지금 반도체 중에 에이치비엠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고요. 이 개발을 통해 완성이 되게 된다면 국내에서 독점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을 확장하기 위한 준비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본격적으로 오월 달부터 기사가 나오게 된다면 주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저점에서부터 자리를 다지고 있고 바닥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역시 여유 있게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는 종목으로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엔비디아와의 협력 관계 이력에 대해서 제가 모두 확인을 해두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오월 달부터 이 기사 나오기 시작한다면 주가가 반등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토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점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모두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 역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챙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계좌에 실제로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에 대해서 꼭 놓치지 않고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 모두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